성경이 말하는 사람의 역사는 유혹의 역사입니다. 인류 첫 번째 유혹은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고 하는 유혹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 유혹에 넘어짐으로 인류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 후 사단에게 받은 유혹을 이겨내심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그 즈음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밤낮 사십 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그런데 시험하는 자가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다. 그때의 악마는 예수를 그 거룩한 도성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자기 천사들에게 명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하였다. 예수께서 악마에게 말씀하셨다. 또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하였다. 또다시 악마는 예수를 매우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고 말하였다. 네가 나에게 엎드려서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겠다. 그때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였다. 이때에 악마는 떠나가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께 시중을 들었다.
예수님을 향한 유혹은 계속되었습니다. 공생애를 함께한 제자들까지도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그때부터 예수께서는 자기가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하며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해야 하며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를 따로 붙들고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면서 예수께 대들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심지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도 유혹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를 모욕하여 말하였다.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짓겠다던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나 구원하여라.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아라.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율법학자들과 장로들과 함께 조롱하면서 말하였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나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는가 보다. 그가 이스라엘 왕이시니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라지. 그러면 우리가 그를 믿을 터인데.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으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시라지. 그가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였으니 말이다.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를 욕하였다.
예수님은 자기 사람들이 유혹을 이기길 기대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유혹은 섬김을 받으려고 할 때 찾아옵니다. 예수님을 닮아 섬김으로 유혹을 이기는 것이 신앙입니다. 유혹을 이기신 예수님처럼 나를 유혹하는 것과 타협하지 않고 섬김으로써 이기게 하소서.
김가연 자매와 옥토를 건강하게 지켜주소서. 태어난 지 사 주 된 이채와 구 차 항암 치료를 준비 중인 소윤, 어린 지영을 강건하게 지켜주소서.
지구촌이 한 마음으로 코로나십구를 이기는 지혜를 공유하게 하시고 신속히 치료제와 예방법을 찾게 하소서. 엔번방 사건으로 몸과 맘에 깊은 상처를 입은 피해자들을 위로해 주시고 이 차 가해로 이어지지 않도록 돌보아 주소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인 가족 여러분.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대를 저희가 살고 있습니다. 어쩌다 이런 환경 가운데에서 우리가 살게 됐는지 너무 안타깝고, 또 우리 믿는 사람들이 혹자는 괜히 용기 있는 척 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더 어렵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또 나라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또 거기에 걸맞는 우리들이 행동을 할 때 정말로 이 어려운 시국을 잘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튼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성도 여러분 모두 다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은퇴하고 퇴원하면서 이렇게 축하를 많이 받아본 적이 별 다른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음,
시기가 공교롭게 퇴원하면서 바로 코로나가 와서 너무 잘 그만뒀다고, 잘 마- 일을 마쳤다고 이렇게 많이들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을 오랫동안 하고 잘 마무리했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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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싸우면 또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이 전개가 되니까 서로 싸우지 않으려고 많이 조심하고, 또 평상시에 이제 그런 이제 다툼의 소지가 있는 것들은 가능하면 이제 애써서 피하려고 하고, 뭐 그런, 그런 면에서는 그 부부가 함께 이렇게 있는 것이 어렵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이제 나이 먹어가면서 좀 더 안정적이고 좀 또 편안해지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예, 뭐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저 얘기겠지만은 이 코로나 십구가 하루빨리 좀, 어, 잡혀서 어, 교회도 정상적으로 또 되고 더 크게 생각해서는 이 사회와 이 나라가 정말로 건강하게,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하다는 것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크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좀 정말로 바라, 간절히 바라는 거는 이 코로나가 얼른 잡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크고요.
네.
뭐 통상적으로 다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교회 식구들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마음속으로 또 기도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권사님은 기도 제목.
똑같죠.
<laughs>
안녕하세요.